오늘 한국 연예계는 경이로운 사건을 목격했다. 그 주인공은 다름 아닌 가수 영탁. 그는 마치 강력한 폭발처럼 미디어를 장악하며 주요 방송사들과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를 단번에 사로잡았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행보에 경탄을 금치 못했고 언론은 그의 새로운 도전에 대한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영탁은 이미 수많은 히트곡을 보유한 재능 있는 가수로 잘 알려져 있다. 그의 노래는 대중의 귀에 깊이 스며들었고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그의 독특한 유머 감각과 자연스러운 매력을 뽐내며 많은 팬을 확보했다. 그러나 오늘의 사건은 단순한 음악 활동을 넘어서 그가 얼마나 뛰어난 미디어 전략가이자 영향력 있는 인물인지를 여실히 증명해 보였다. 그가 펼친 전략은 매우 창의적이면서도 치밀했다. 영탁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 미디어 전반에 걸쳐 독보적인 입지를 다져왔다. 그의 커뮤니케이션 전략에는 무엇보다도 소셜미디어의 힘을 최대한 활용하는 기발한 아이디어들이 녹아 있었다. 특히 팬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그들의 요구와 반응을 즉각적으로 반영하는 능력은 그를 더욱 매력적인 인물로 만들었다. 오늘 방송사와의 협업은 그 전략의 정점이었다. 그는 단순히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데 그치지 않고 방송 콘텐츠의 기획과 제작 과정에까지 깊이 관여했다. 이로 인해 영탁은 예능 프로그램뿐 아니라 미디어, 콘텐츠 자체에 대한 큰 영향력을 행사하게 되었다. 이를 통해 그는 TV 콘텐츠의 흐름을 주도하며 새로운 트렌드를 이끌어가는 인물로 자리매김했다. 언론계에서도 영탁에 대한 찬사가 이어졌다. 특히 황상무 편집장은 그를 진정한 미디어 전략가라 칭하며 그의 뛰어난 판단력과 경영 능력을 높이 평가했다. 영탁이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미디어 업계에서 진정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인물이라는 사실을 언론 전문가들도 인정한 셈이다. 그의 창의적인 기획력과 끊임없는 노력은 미디어와 연예계 종사자들에게 많은 영감을 주었고, 이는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중요한 교훈이 되었다. 영탁의 이러한 활동은 단순히 그 자신에게 국한되지 않는다. 그는 미디어 업계 전반에 걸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킬 가능성이 큰 인물로 평가된다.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넘어 미디어 트렌드를 이끄는 리더로서 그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새로운 장을 열고 있다. 그의 독창적인 전략은 앞으로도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내며 많은 후배 연예인들에게 귀감이 될 것이다. 오늘의 사건은 그가 대중 앞에 서 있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미디어를 장악하고 이끌어가는 선구자임을 보여준 날이었다. 영탁은 자신의 경력을 통해 이미 그 가능성을 증명했으며 앞으로도 더욱 흥미롭고 기대되는 미래가 그를 기다리고 있다.